아유, 잘하시네요.
아, 연습 한 번만 더 했으면 끝내줬어요.
그러게, 안타깝습니다.
지금 많이 늦었는데 지금 이제 게임이 이제 종목이 바뀌었어요. 어, 많이 늦었는데 지금 이제 게임이 이제 종목이 바뀌었어요. 이제 비는 그쳤고 종목이 바뀌고 이제 tandem 게임. 누가 꽃갈 안에 훌라후프를 많이 넣나? 발 디디면 안 되고. 자, 사람 훨씬 많아졌어요, 아까보다.
하나 실패하고 다 하셨네.
자, 저 여자분이 진짜 잘해요. 누군지 모르겠는데. 자, 저 여자분이 진짜 잘해요. 누군지 모르겠는데. 쓰레빠 신고. 여여 커플, 남녀 커플이 아니라 여여 커플. 이분이 거의 아까 전 연습할 때 만점 받고. 아, 진짜 잘 타요, 진짜. 후카시도 맛있게 넣고.
아유, 본부장님, 아, 정말 고생하셨네.
와, 역시 여자분 치고 저렇게 잘 타는 사람 제가 처음 봤어요. 진짜 처음 봤어요.
예, 예,
후카시부터 해가지고.
예, 그렇게 하세요.
참 궁금하네, 어떤 분인지. 지금 저기는 전부 다 이제 다 된 사람들 대기하고 있고.
한 명, 한 명밖에 안 됐는데?
한 명밖에?
어.
그렇죠, 만점 한 명이고.
어.
또 재경기, 또 같은 걸 또 재경기 할 거고. 예.
아, 그래?
예, 동점자 재경기 할 겁니다. 재경기.
잘 아시잖아요. 예, 예, 우리 테이블에 있어요. 저 같은 방에.
이제 비다 오다 보니까 텐덤자가 많이 없어요. 아까 전에 이기웅 회장님? 사장님, 회장님도 같이 하셨어요. 어, 할리 데이비슨 코리아 쪽에 최고, 최고 높은. 자, 억울한갑다.
삼 번, 육 번. 두 개 다
자, 이제 재결 결승전 동일 동점자들, 제 만점은 제가 찍기 전에 세팅 중에 벌써 나왔고, 만점은 이제 뭐 준결승이라 해야 되나? 저희 진주분 사천이죠, 정확하게. <laughs>
자, 이제 일 등 퍼펙트 일곱 개 다 넣으신 분 있고.
아, 이거는 게임이기 때문에 도로가 아니라서 도로교통법상 뭐 헬멧을 안 써도 됩니다. 여기는 또 헬멧 쓰니 안 쓰니 그런 말 하지 말고. 그러니까 이게 도로가 아니에요. 여기는 운동장이라서 법에 접촉받지 않습니다. 아, 동점자 두 명. 저 앞, 요 앞에 사장님은 아까 전에 거북이 게임에서 일 등, 그 빗속에 엄청 잘 타시더라고요, 그분도. 아유, 발 디뎠네. 발 디디면 아웃이에요. 이제 비가 그치니까 이제 진짜 괜찮아요. 진짜 놀기 좋은 것 같다. 고요하게. 어, 이거 다 들어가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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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어, 한 개, 한 개 놓쳤어. 한 개 놓쳤다. 탈락. 진주의 명예를 걸었는데 탈락. 준결승전에서 탈락. 자, 이제 저는 시상하러 쿠폰을 들고 가야 되겠네. 티켓을.
아까 헤드라이트 이 번, 이 번 두 번째로 하신 분, 그분이 일 등입니다. 제 흰색, 자, 은색 울트라다, 그죠? 아, 예,
잠시만.
예. 결승 지금 금방 했지 않습니까?
자, 저는 또 다른 게임 하면 다시 킬게요. 뭐 귀찮겠지만 다시 킬게요. 지금 제가 할 일이 많아가지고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